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그죠? 아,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본 다음에 잠깐 같이 묵상하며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첫 번째로 생각해 보려고 그러는 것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그러면 하나님을 알면서 안 섬기는 걸까? 아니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못 섬기는 걸까? 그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어느 쪽에 해당할까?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섬기는 걸까? 아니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못 섬기는 거냐? 알면서 안 섬기는 거냐? 아니면 몰라서 못 섬기는 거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금방 이십팔 절에 읽었는데 이런 말이 나와 있었습니다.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그죠? 무슨 말입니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이게 너무 놀라운 이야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알기는 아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게 싫은 거야. 하나님을 마음에 둔다는 얘기가 뭡니까? 십계명으로 말하면 제일 첫 번째 계명. 그죠? 내 마음에 뭘 두는 거예요? 하나님. 그죠? 하나님만 네 마음에 두어라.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라. 하나님만 섬겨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일 장 이십팔 절의 성경은, 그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평가하느냐? 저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알기는 아는데 하나님 두는 게 싫다. 지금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데 왜 하나님 두기를 싫어할까? 간단하죠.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어, 하나님을 난 섬길 수, 섬길래도 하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섬겨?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말해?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는 거야. 그런데 왜 안 섬기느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다. 그럼 하나님을 마음에 왜 두기 싫어해? 내 마음의 주인이 누가 되고 싶어서? 내가 되고 싶어서. 그게 죄죠. 자기 딴엔 착각하는 거야. 내 뜻대로 하면, 내 마음대로 하면 인생이 멋있고 인생이 잘 펼치고 성공할 것 같아. 어, 불행 끝 행복 시작일 것 같아. 근데 아닌 거 알잖아요. 두 번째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그러면 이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진짜 알고 있는 걸까? 그죠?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뭐라고 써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되. 그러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팔 절을 연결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저들이 하나님을 안다는 거야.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나님을 기쁘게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십팔 절, 하나님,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는 게 싫은 거야. 즉 하나님이 주인인 게 싫은 거야. 하나님 주도로 사는 게 싫은 거야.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게 싫은 거야. 그럼 어떻게 살고 싶어? 내 욕심대로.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제가 그렇더라고. 그러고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렇더라고. 그러고 보니까 타락한 천사가 그렇더라고. 그죠? 하나님을 알아. 말씀을 아는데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들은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도 어떻게 돼요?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들은 거야. 오늘 천사는 하나님 앞에 분명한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싫은 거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거죠. 제가 여러 번 경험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잖아요. 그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나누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놀라운 걸 봐요. 아멘 해놓고 뒤돌아서서 화를 내는 거야.
마음이 불편한 거야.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야. 왜 그럴까? 그 사람에게 말씀이 들렸어. 근데 왜 그래? 들렸는데 그 말씀 앞에 굴복하기가 싫은 거야. 여전히 자기 욕심, 자기 생각, 자기 주장으로 살고 싶은 거야. 이게요, 오늘날 얼마나 많은지 몰라. 아니, 오늘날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계신 이후에, 인류 창조 이후에 모든 삶이 사람이 그거예요. 하나님을 아는데 싫은 거야. 어, 내가 왜 나의 말 듣고 살아야 돼? 싫어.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래서 악한 영이, 악한 영의 사주를 받은 세상이 계속하는 말이 뭐야? 야, 인생 네 거야. 네 맘대로 살아. 네가 주인이잖아. 네가 결정하는 거야. 누굴 배제시켜요? 알고 있는 하나님을 배제시킨다는 거죠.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알면서 안 섬기는 거냐, 몰라서 못 섬기는 거냐. 성경은 뭐라고 말해? 알면서 안 섬긴다. 그럼 왜 알면서 안 섬길까? 자기 욕심대로 살고 싶어서. 그러면 정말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면서 안 섬기는 거냐? 이십일 절에 어떻게 써 있어요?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알면서 안 듣는 거야. 싫어. 꼭 그렇게 해야 돼? 내 맘대로 하지 뭐. 그럼 왜 하나님을 아는데, 그죠? 왜 하나님을 아는데 안 섬길까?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자기 욕심. 사람은 이런 거예요. 용의 꼬리가 되느니 뱀의 머리가 되겠다. 그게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어? 그죠? 하나님을 듣도록. 어, 전 이게 너무 명확해요. 사람을 상징하는 땅을 만들어 놓고 그때서야 하나님이 사운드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람은 어떻게 사는 거다? 들음으로 사는 거다. 그래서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 올바른 사는 믿음이 생기고 잘못된 걸 들으면 죽는 믿음이 생기는 거잖아요.
너무 명확한 거죠. 그래서 정말 두 번째 본 것처럼 그러면 정말 이들이 하나님을 알까? 그죠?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 있다. 그런 말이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안 섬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관심이 없어. 안 섬기는 거야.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거야. 성경은 그렇게 지적하고 있다. 그러면 세 번째 생각입니다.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아주 중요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십구 절 뭐라고 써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게 어떻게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게 우리 안에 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이십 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무슨 뜻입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알까? 하나님을 아는데 안 섬기는 걸까? 하나님을 몰라서 못 섬기는 걸까? 하나님을 아는데 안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 안, 어떻게 하나님을 알까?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그 자연 만물을 접하면 누구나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어떻게 하셨다? 창조, 설계하셨다. 이건 직접 설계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확실하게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도록 하셨다. 아멘. 그래서 이십 절 끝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저희가 핑계치 못할 것이요. 누가? 아, 이게 이제 심판 때 가면 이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저들이 뭐라 그런다고? 유구무언이거늘 입은 있으나 말할 변명거리가 없다. 왜 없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알 수 있는데, 알고 있는데 마음이 없으니까 나 몰라. 제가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나누잖아요. 그럼 어떤 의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의문이 이런 거 아니냐 하고 명쾌하게 해결을 해 주어요. 그럼 너무 신기해. 아, 그렇구나. 아멘. 예, 제가 이제 믿겠습니다. 열이면 열 명 다 그렇게 안 해요. 자긴 그게 해결이 안 돼서 못 믿는데, 그럼 이제 그 문제가 왜 잘못된 건지, 왜 오해가 됐는지, 어디가 문제였는지 정확히 명쾌하게 해결해 주면, 아, 그렇구나. 예, 이제 믿겠습니다. 이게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이미 마음에 믿지 않으려는 마음을 정해놓고 뭘 찾아요? 또 다른 변명거리를 찾아. 그게 인간이야. 정말 인간은요, 너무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해? 야, 누구 변명할 사람 얘기해봐. 네가 하나님을 모른 거야? 안 아는 거야? 알고 싶었는데 몰란 거야? 네가 알려고 하지 않은 거야? 누구도 변명을 못한다. 야, 너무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연 만물을 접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뭘 알아? 하나님 뭘 알아? 신을 다 안다니까. 그러니까 세상 천직이죠. 신을 모르는 사람은 없는 거야. 자기가 신을 믿고 신을 따라 살기 싫으니까 자꾸 뭐해? 신을 증명하라는 증거를 자꾸 들이미는 거지. 마음속에 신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왜? 신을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의 의도가 뭐야? 왜 이렇게 하셨어? 내게 뭘 말씀하시는 거야? 내게 뭘 원하는 거야? 날 왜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야? 내게 뭘 바라는 거야? 그게 싫은 거야. 이게 교만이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견디시지 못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거야. 맞나요? 세상의 스승은, 세상의 스승은요, 제자가 스승보다 뛰어나기를 원해. 모든 스승은, 그죠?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해? 나보다 더 뛰어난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근데 하나님은, 성경은 뭐라고 말해? 스승보다 뛰어날 수 없다. 스승만큼 되면 최고다, 이런 얘기죠. 스승이 누구야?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죠? 사람들은 남의 구속 받고 싶지가 않은 거야. 내가 왜 남의 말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알려고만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알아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없어? 마음에? 알려는 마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이러저러한 변명과 핑계와 이걸 대고 시간을 끌다가 인생 마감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네 번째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나눌 때 이렇게 말하잖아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다, 이렇게 말하죠. 일반 계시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이 계신다, 이걸 말해주기 위해서. 뭘 통해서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러니까 자연을 접하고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누구를 알게 돼? 자동적으로 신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야. 자기가 굳이 변명해서 나는 하나님을 몰라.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변명을 대. 뭐라 그러잖아요? 어? 하나님이 보여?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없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이미 인식하고 있는 하나님을 누가 부정해? 자기가 부정하면서 그런 못된 짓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죠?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면 사람들이 뭐 해야 돼? 그 하나님을 알기를 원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특별 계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을 알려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을 다 알매도 불구하고, 그죠? 왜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 목적이 뭔지를 왜 여쭙고 알아보려고 하지 않느냐? 어떻게 하고 싶어서? 자기가 왕돼서 자기 멋대로 자기 뜻대로 살고 싶은 욕구에 빠져서 말이죠. 그죠? 이건 누구도 변명할 수 없는 확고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죠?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구도 변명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알려고 하면, 그분의 뜻을 알려고 하면 얼마든지 알 수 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설정이야.
어떤 누구도 어? 나는 하나님을 몰라. 나는 알고 싶은데, 그죠? 나는 교회를 뭐 이십 년, 삼십 년 다녔는데 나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 그래서 난 교회를 그만둘 거. 정직히 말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그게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자기의 육을 채우고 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산 것이지. 그죠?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하나님의 의도가 뭘까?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동일합니다. 이 원리가 동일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사무엘상 이 장과 사무엘상 삼 장에 이제 명확히 나오는데, 다섯 번째 이런 얘기입니다. 알지 아니하는 거냐, 알지 못하는 거냐. 그죠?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사무엘상 이 장에 보게 되면, 그죠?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를 알려는 마음을 가지면 알 수 있는데 내가 일부러 알고 싶지 않은 거야. 알면 신경 쓰이잖아. 그분 말을 들어야 되잖아. 그분 의도를 따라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예 뭐 하는 거야? 싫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얼마든지 하나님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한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듯한 핑계를 대곤 하죠. 아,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 어, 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별로 가르쳐주지도 않았고 뭐 그래서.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말, 성경이 직접 말하고 있는 건데. 엘리의 두 아들은 불량자라. 무슨 말입니까? 악하다, 그런 말이죠. 나쁜 놈들이다, 그런 말이에요. 왜 악하대? 왜 나쁜 놈들? 살인했으니까, 간음했으니까 그 얘기가 아니라 왜 악하다? 그죠? 왜 나쁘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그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다. 저도 고백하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보세요. 이십 년, 삼십 년 다니면서 성경 열 번 안 읽어보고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알려는 마음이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우리 솔직히 고백해 봅시다. 아니, 이십 년, 삼십 년 다니면서 성경 열 번도 안 읽어보고 하나님을 알려는 마음이 없는 거야. 그리고 누가 뭐 이리 삐쩍 저리 삐쩍, 뭐 때문에 기분 나쁘고, 뭐 때문에 언짢고, 뭐 때문에 속상하고, 이게 신앙이냔 말이에요. 이게 신이죠? 우리가 얼마나 회개할 일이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엎드릴 일이야. 엘리의 두 아들들, 그죠? 제사장의 아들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최적의 환경에 살잖아. 그런데도 뭐라고 말해? 하나님을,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알려는 마음이 없다. 그게 죄야. 삼 장을 보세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사무엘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아직 알 수 있는 단계가 안 된 거야. 그건 하나님이 용납하시는 거예요. 요때부터 이제 사무엘로 하여금 여호와를 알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엘리의 두 아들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오래 전부터 준비하셨고 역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관심이 없어, 내 마음에 두기가 싫어, 나는 내 욕심, 내 생각, 내 방법. 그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뭐 회의하다가 뭐 의논하다가 내 마음에 안 들면 관두는 거야. 내 마음에 안 들면 삐뚤어지는 거야. 악한 영혼 있잖아요. 아주 교묘하게 그럴듯하게, 그죠? 하나님은 누구도 변명하지 못하도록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셨다. 그러니까 다 하나님을 안다는 거야. 네가 일부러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아서 그렇지 다 알 수 있도록 하셨다. 그죠? 뿐만 아니라 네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 알게 하신다. 결론입니다. 여섯 번째, 그럼 우리의 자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아주 간단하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담 부부는 하나님이 창조하는 세계를 보지 못했어요. 창조 과정을 못 봤습니다. 왜? 마지막에 창조됐으니까. 그러니까 눈을 딱 떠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이게 다 뭐야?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이 딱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세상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황홀하고 한편으로는 막 당황하고 있을 그때에 음성이 딱 들리는 거야. 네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을 뭐하라? 관리하라. 그죠? 관리하라. 아니, 내 생전 지금 처음 보고 있는 이것들을 나보고 관리하래. 그럼 금방 뭐가 나와요? 반문이 나오죠. 아니, 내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내가 지금 나는 뭐 보지도 못했는데 내가 이게 어떻게 관리해요? 얼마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관리하라 그래서 무슨 뜻입니까? 네가 관리할 수 있다. 하나님은 하시, 하지 못하는 것을 시키지 않습니다. 네가 할 수 있다는 말이다. 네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알 수 있다, 그런 말이죠. 네가 알려는 마음이 없었으니까. 그죠? 네가 은혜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네가 그 은혜를 누리려고 하지 않았으니까. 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실인지 몰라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눈을 뜨자마자 온 세상 천지 그걸 보면서 지금 막 그냥 여러 막 생각에 처했을 때 들려오는 음성, 첫 번째 음성이 뭐였어요? 세상을 관리하라는 거야. 그죠? 내가 관리 어떻게 해? 그 사람은 마음에 무슨 뜻이야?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원하는 사람은 어 이거 하나님이 말씀하셨네? 예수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 그러면서 뭐가 나오겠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때 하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이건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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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너무나 확실해. 여러분, 여러 가지 삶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해 보이는 일들이 있지만 그것 해결책은 예수 그리스도야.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이게 무엇이죠?
제가요, 지금 역대, 역대기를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걸 잘 못 봤었어요. 근데 이번에 읽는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사울 왕과 그 가족이 전쟁터에 죽은 거야. 근데 역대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그죠? 어, 이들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악했다는 거야. 그래서 뭐가 악했나 그 다음 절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 그게 사울 왕이 죽을 만큼 악하다는 거야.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모르는 게 당연한 거야. 우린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람들이라니까. 그럼 누가 지혜냐? 하나님께 여쭙는 사람. 여쭈면 어떻게 돼야 돼요? 아멘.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전부 다야. 없던 능력, 없던 지혜, 없던 은혜가 밀려 들어오는 거죠. 그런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